옳지. 옳지.
다 와야 되나 보다.
짠.
짠. 아, 시원하다. 앉아. 음, 맛있어.
된장, 홍삼 넣을 거예요. 삼겹살이에요. 고기 투하, 열개수 잎하고 통후추. 한 시간 정도 끓여줄 거예요.
이렇게 맛있어? 이야, 맛있겠다. 음. 아, 색깔 잘 익었어요. 올리키트에서 생면 비빔국수 협찬 받았어요.
어, 오늘은 <laughs> 비빔국수를 먹어볼 거예요.
짝짝짝. <laughs> 언박싱 해볼게요.
어, 야, 아이스팩.
어, 아이스팩 단단해요.
음.
오늘 온다, 오늘 캠핑 온다 하니까 어저께 맞춰가지고 딱 보내주셨어요. 어떻게 구성되어 있는지 한번 볼게요. 자, 이게 이 인분 소스예요. 면, 면이 두 개 들어있고, 그다음에 구운 김 이렇게 들어있어요. 음,
음.
맛있어요.
맛있네. 짠.
짠!
올리키트?
생면 비빔국수 맛있는 한 끼입니다.
음. <laughs>
맛있네요.
짠.
짠! 음, 생면 너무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.
이렇게 귀여워요. 구독하세요. 따라가세요. 귀여워.
분리수거해서 쓰레기는 집으로 가지고 가요.